no they're putting they're putting me 아직도 통화하는 연지 씨 이모, 미국에 있는 남자친구랑 필리핀 세부에서 핸드폰 3G를 이용해서 통화하는 것. 며칠 전 추석 때 집에 왔을 때도 계속 통화하더만, 오늘도 통화하고 있다. 지금은 내 차에 대가족을 이끌고, 세부산 꼭대기 탑스로 향하는 길어어안 됐어 아직 안 됐어? 아니, 아니 시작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없이어파니파크아이파크 a 아, 이옷 어디서 났어요? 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 아니. <laughs> 에 오정이 여기 보세요. 오케이. 리기가나 <laughs> <laughs> 이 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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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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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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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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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발 700미터 정되되필필핀핀 세비시티에서 가장 빨리 올수 있는 산 정상 잡스힐 홀로 앉아있는 또다모이모의딸 마닐라에 살기 때문에 따가 로고를 쓴다 연지시의 출신지인 다바오를 포함해서 세부 지역은 세부아노라는 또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나라. 사실 다갈로그어를 쓰는 사람들이랑 세부 지역 말을 쓰는 사람들이랑은 은근슬쩍 지역감정이 있다. 물론 지금은 지역감정이라기보단 연지시가 하는 세부 지역 말을 못 알아듣기 때문에 공하이 앉아있는 것, 세부지역 사람들은 다갈로그를 알아듣지만 마닐라 쪽나갈로고어를 쓰는 사람들은 세부지역 말을 모른다 대표적인 필리핀 세부의 데이트 코스 오토바이를 타고 올라오든 택시를 타든 연연이라면 한 번쯤은 올라오는 곳이다 제대로 탑스 복장으로 입고 온새초미 저녁이 되면 춥기 때문에 긴팔 긴바지 정도는 입어줘야 된다. 응? 음. 머리 누가 이렇게 묶어줬어요? 응? 음. 아. 아. 맛있다. 아. <목소리> 결국 초콜릿을 까버리는 새초미. <laughs> 역시 놀러간다고 가장 좋은 신발을 신고 온 헤럴드. 이제 다른 신발은 신지 않는다. 오후 4시도 안 됐지만 탑스 옆 식당으로 밥을 먹으러 간다. 이쁘게 잘 그려놓은 세부 전체 지도. 내가 사는 곳이 바로 필리핀 세부의 막탄 아일랜드다. 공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공장이 그려져 있다. 정작 탑스는 안 그려져 있는지도. 아무튼 탑스는 이쯤 어딘가에 있다. 서울보다 좋은 야경편에서 나왔던 타 오브 세브 식당. 맘체로 갈릭라이스 반맘간맘 골목은 덩어리가 된헤럴드와 비나이아빠 식당 청소는 혼자 다 하는 새초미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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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따라 하는 재까니 이름 앞에서 사진 찍는 건 뭘까? 왠지 신나 보이는 해롤드. 자, 해럴드 그래, 그래, 그래. 오케이. 밥을 먹고 다시 향하는 탑스. 탑스는 낮보다 저녁 야경이 더 멋지다. 구름도 아니고 미세먼지도 아닌 게, 오늘따라 세부 하늘이 왜 이렇게 보연지 모르겠다. <laughs> 누구지 알아요? 누군지 알아? 아빠 해줄까요? 오빠는? 열어주세요, 해봐. 열어주세요. 열어주세요. <laughs> 박수만 치면 열리는 거야? 누가 먹다 넣었나? 이만큼이 없는 쵸파춥스 왜 이렇게 생겼지? 아 이쁘지 아빠마일링아이거 아, 진짜.

millies <laughs> yeah and you very happy too you know mm. two kids it. very beautiful yeah morian is very the best man she's <laughs> yeah. not satisfied yeah satisfied right only she satisfied there? okay 나라서 satisfied 나라 thank so, you um,

안 추워요? 안 추워요? 어. 자켓 입었어요? 아빠! 자켓? 자켓 없어요? 아빠 추워요. 아빠한테 그 자켓 벗어줄래요? 아 <laughs> 탑스의 저녁은 언제나 쌀쌀하다. 아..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매운 음, 새우깡인데? 매워도 가자니까 맛있니. 덜덜덜 추워질 때쯤 집으로 향한다. 따라 따라!